걸그룹 씨스타의 다솜이 멤버들 간의 돈독한 우정을 과시했습니다. 지난 7일 열린 KBS 일일 sitcom 닥치고 패밀리의 제작 발표 현장. 이번 작품을 통해 첫 연기에 도전하는 다솜은 다소 긴장된 모습으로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사회자들로부터 멤버들 간의 사이가 좋은가라는 돌발 질문에 다솜은 깜짝 놀라며 호탕하게 웃었습니다.
씨스타 네 분은 모두 사이 좋으시죠?
아,
<laughs> 네.
정말 좋고요.
네.
정말 친자매 같아요. 그래서 씨스타고요.
네.
네.
멤버들이 어떤 조언을 해주던가요? 처음으로 이제 연기자에 도전을 한 건데요.
효린 언니가 드림하이라는 작품으로 제일 먼저 연기를 했기 때문에
네.
촬영 들어가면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드니까 체력 관리 잘하고 항상 선배님들 선생님들한테 잘하고 네, 대본 숙지 잘하고 뭐.
우성가족과 열성가족의 유쾌한 일상을 다룬 일일 sitcom 닥치고 패밀리. 오는 13일부터 전파를 탈 예정인데요. 첫 연기 신고식을 치르는 시트콤 닥치고 패밀리에서 멋진 연기 보여주시고요. 친자매처럼 돈독한 우정을 보여주고 있는 씨스타의 왕성한 활동도 기대하겠습니다.